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포항에서 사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도 고향 대선 의원 장동환이에요.
포항이신 거죠?
야, 그 지금 현재 청송에 살아요.
아, 청송에.
청송에서 왔습니다, 지금.
아, 청송에서.
우리 청송에는 안 나왔거든.
아, 저희도 포항에도 지역구 출마자가 당연합니다.
지원하지요.
예.
고생 많았습니다.
아, 이 명함도 가져가시고, 아, 있고, 제 명함을 드릴게요.
<laughs> 이거는 내한테 있고,
제 유튜브 채널, 예.
있고, 그래서 스스로 오늘 내가 구독해놨어.
예.
아까 이거 보고, <laughs> 나 처음 봐서 오늘 내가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오늘 내가 해놨어.
아, 그러세요. 아, 그러세요. 아, 예, 아, 아, 잘하셨습니다.
스스로 해놨어.
저는 이제 택시 기사입니다.
<laughs> 그랬습니까?
예.
아, 지금요.
예. 저녁엔 택시하고, 이 탄핵이 잘못됐단 말이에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 미통당의 인간들이 지가 탄핵을 시켜놓고 말이 안 되잖아요.
오늘 해놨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해놨어. 금방 해놨어.
감사합니다.
몰랐어.
고맙습니다.
몰라. 내가 뭐했는데.
닉네임이 어떠십니까? 예.
나는 이태석이라고, 예, 한 번씩 들어가.
아, 이태석 선생님.
내가 그, 낸시나 하고, 우리 공화당 하고 많이 들어가.
예, 한번. 아, 그러면 또, 그러면,
내가 들어가고 글도 올리고 좀 하긴 하는데, 요새는 내가 전지한다고 마손하거든.
아, 아, 허리.
내가 허리 다쳐갖고, 옆구리를 늦게 해갖고, 이제 어제 내가 정정한다고.
예. 맞네. 뭐 차고 다니. 우리 공화당 많이 좀, 이래.
나도 그렇게 완전한데, 당의 책임 당원이지.
당원이시네. 아, 당원이시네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왔는데, 또 포항에 우리 고향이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오늘,
아이고. 예. 죽도시장에 늘 있습니다. 죽도시장 개봉약도 매일 있어요.
아, 개북대학교 앞에, 아, 그러셨구나.
예, 매일 서명대 하고 있습니다. 예.
나도 택시를 했다고, 포항에서.
아,
91년도에, 91년도, 92년도, 2년 내가 했어.
오래됐네.
만 한 2년 하다가 내가 지쳐버렸거든.
예, 오래. 예, 오래됐어요. 예.
옛날 유일교통에 6일인겨.
오래. 제가 6일이잖아. 예.
아, 유일하고 6일하고 그 한마다인데 나는 유일교통에 1174번 했어 내가.
예, 합쳐져. 예. 나는 1154.
또 사겨. 그래 하다가 내가 산악권이 그때 교대할 때 4천 몇백인가 할 때 했는데 한꺼번에 한 8,000원 가까이 올라와 보더라고요.
오래되죠. 아, 예.
그래갖고 데모 할 때 국회의사당가가 똥물 뿌리고 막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내가 사포 셔버렸어.
예. 아,
<laughs> 나는 그런 걸 뭐 하거든. 하기 싫어갖고.
방송 한마디 하이소. 우리 책임당 오신데.
아야야, 오늘은 이따가
아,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예, 예.
이거 마스크도 뿌리고 그래 해야 되고.
예,
오늘은 뭐, 우리,
예. 계속, 이제 저희 지역구 출마자가 없어가지고 계속 이래, 예, 구미하고 안동 올 거예요.
취재하셔가지고, 그렇지. 정성도 없어, 지금. 그렇지.
선생님 채널 항상 보시고.
우리도 없어갖고 봉사가 이제 나와서 하더라.
봉사 좀 나오세요.
정성서 2명 오고, 요, 안동에서,
안동에 그 사무실에 가시면 돼요.
그 아까 그 같이 갔다니까.
아, 어디야?
그거 가까이 묵고, 그거 갔다가 왔다니까.
아, 나오시네. 아,
왔다. 내가 그날, 무슨 공원이고, 보고 조금 늦게 도착해갖고, 그래갖고 마침 딱 내려가가, 바로 사무실 가가, 그때 이리 왔어.
아, 아, 그때 출정식 할 때, 아, 아,
10시 15분인가 20분 내가 도착했다.
아,
계속 따라다니냐, 지금. 내가 아까 그래서 욕하고 내가 해결했잖아.
아, 아, 잘하셨습니다.
쉘 꽝 치고,
이 새끼들이, 예,
내가 쫓아냈잖아. 막 이 광 치더라요. 내가 저 건네서 광 치고, 내가 허리 다치고 차에 타고 있다가 일단 내렸잖아. 그래서 지금은 당선이 된다고는 뭐 장담 뭐하지만은 무조건 표를 우리 공화당으로 표를 몰아야 된다니까.
예, 몰아야죠.
그래야 함부로 못 한다고.
예, 맞습니다. 예,
이 나라 지금 나라 망하는데 이 좋은 사람들 마찬가지야.
예, 예, 예.
무조건 2번 찍어줘야 된다. 오징어 없다니까. 그 완전히 그 더불어당하고 똑같은 거니까 그 자꾸 그러고.
어지럽죠. 이거는. 또 국민을 해.
어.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부터 4절까지 반주에 맞춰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남산 위에 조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 소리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가을 하늘 고하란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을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기상과 이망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장하세.
다음은 순국 선열 및 원정가신 애국선진들에 대한 묵령이 있겠습니다. 출동 공격! 바로 다음은 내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경북도당 조문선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오!
조문선
손!
그리고 지금 단상에는 안 나오셨고 군중석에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군중석에 계시는 내분께서는 손을 들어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씨 종친회장 박건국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인우 국회의원 후보님 후원 회장님이신 박규환 회장님 반갑습니다. 다음은 박인우 국회의원 후보님의 출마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안동 예천, 예천 안동 유권자 여러분, 여러분께 먼저 큰 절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박수! 오, 오케이!
방금 전에 이통당 같은 후보가 왔다 갔습니다. 진실을 말하려면 긴 이야기가 필요 없습니다. 진실을 말하려면 짧게 해야 됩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화 석방에 목숨을 걸겠습니다. 여러분,
오, 오케이!
안동 예천의 진짜 보수입니다. 아까 이통당 후보 보세요. 그 사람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동참한 무리들입니다. 국회의원이 100명이 있으면 뭐합니까? 우리 당대표 혼자 있는 것보다 뭐합니다.
뭐합니까?
저들은 가짜 보수입니다. 진짜 보수 박인우를 국회에 올리십시오. 저는 국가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진짜 보수 안동예천 독립운동의 성지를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정한 정의와 꿈을 대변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박민우! 박민우!
최근 안동에서 이통당 후보를 비판하는 우리 어르신들이 일어났습니다. 가짜 보수를 내보내주냐? 필요 없다. 가라. 그래서 저는 진짜 보수 박인우가 안동 예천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정말 이번에 꼭 도와주십시오. 박인우!
박인우! 박인우! 박인우!
여러분, 가짜 보수, 진짜 보수 판별하기 쉽습니다. 저희의 현수막을 보십시오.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맞죠? 다른 후보들 없어요, 없어요. 우리 진짜 보수 흉내내는 그들입니다. 여러분, 진짜 보수 박인우에 이번에 월기를 주십시오, 여러분.
박인우! 박인우!
박인우!
우리 조문선 도당위원장님의 축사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천 시민 여러분. 4.15 총선을 맞이해서 우리 예천의 박인우 우리 후보가 우리 공화당을 대표하여서 우리 살기 좋은 예천, 살기 좋은 안동 만들기 위하여 이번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4년 겨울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광화문 촛불 광장을 태극기 광장으로 만들기까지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에 태극기 광장, 촛불 광장을 태극기 광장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제 가짜 보수들이 지금까지 숨어 있다가 선거철이 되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팔면서 표를 달라고 조금 전 이곳에 가짜 보수가 왔다 갔습니다. 여러분, 예천 시민 여러분, 여러분은 이번에 정말 가짜 보수에 속지 마시고 바로 투표를 해야지. 문재인 씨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저와 여러분, 우리 예천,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한 폐렴을 통해 마스크 두 장을 사려고 몇십 분, 몇 시간을 서서 그것도 주민등록증을 제시해가면서 사는 이런 나라. 여러분, 공산주의로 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그들에게 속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보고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예천, 안동 시민들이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정말 대표하여 우리 박인우 후보가 박근혜 대통령 석방과 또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이루겠다는 문재인 정부와 맞서서 싸우기 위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경제 또 모든 것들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 아까 가짜보수가 그러더라고요. 가게마다 상점마다 모든 경제가 어렵고 또한 손님들도 없다 그러는데 그 원인 제공을 누가 했습니까?
미통당이 했습니다.
지금 모든 시민, 모든 상공인들, 중산층 아우성들입니다. 경제가 힘들다라고요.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사람, 이 우한 폐렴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 지금 앞으로도 더 더워지겠지만 마스크를 끼고 이렇게 활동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중국인들을 입국을 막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와대에 중국 사람들을 방문을 환영한다고 해놓고 청와대는 헬기를 통해서 방역하고, 그러면 청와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네들은 살고 모든 국민들은 죽어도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나라에 이 정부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귀를 열고 눈을 열어서 바로 보고 이번 4.15 선거에는 무엇이 옳은지를 분명 깨닫고 투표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더 살기 공산화로 만들어가는 이 세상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는 이번 선거에 정말 여러분들이 바른 현 시점을 직시하고 바른 선거에 임해주시며 우리 박인우, 우리 공화당, 우리 후보를 찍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박인우 후보는 공학박사로서 모든 학문도 충실한 가운데에 안동과 예천 여러분들이 믿을 만한 후보임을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면서 여러분 기호 7번입니다. 우리 공화당 박인우 후보 이번에 꼭 투표 몰아주셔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석방하고 또한 공산주의로 가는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공화당과 또한 우리 대표인 조영진 대표님과 함께 우리 모든 당원들과 함께 다시 한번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 우리 나라를 이룩하기 위하여 다시 한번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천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이번 선거에 우리 공화당의 우리 박인우 후보를 기억하시고 꼭 몰표로 승리할 수 있도록 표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어서 멀리서 상주해 오신 서형진 목사님이 저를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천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가난했던 그 시절에 박정희 대통령 우리 대한민국을 잘 먹고 잘 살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역대 대통령 가운데 가장 안보가 튼튼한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많은 분들이 유세를 하고 가셨습니다마는 그 미래통합당인가 하는 그 당의 원산지가 어딥니까? 어디죠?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이 자유한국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안보가 튼튼하게 나라를 지켜가고 있던 대통령을 62명의 국회의원이 탄핵에 동참하여 차디찬 감옥으로 지금 가게 하시는 원조가 바로 미래통합당입니다. 여러분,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을 또 찍어가지고 이 나라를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우리 공화당 지금 박인우 후보님 가장 깨끗한 국회의원 후보이십니다. 존경하는 예천국민 여러분, 많은 분들이 유세하시고 가셨지만 여러분들이 진실한 것을 잘 아실 줄로 압니다. 자유한국당에서 62명의 국회의원이 멀쩡히 국정을 잘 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에 동참하여 감옥으로 보냈던 장본인들이 바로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슬기로운 우리 예천국민 여러분, 다시 속지 마시고 진실한 분을 국회의원으로 보내주셔서 깨끗하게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진실한 국회의원 박인우를 보내주셔서 이번에 압도적으로 당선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진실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박인우! 박인우!
존경하는 예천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를 통하여 진정한 진짜 보수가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곧바로 네, 이상으로 우리 공화당 방안을 결산하시면서 박인우 국회의원 후보님 출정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대상하겠습니다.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축하자.